보리야, 보리야, 너 이거 머리 위에 뭐야 이거? 이거 나중에 먹으려고 머리 위에 올려놓은 거야? 나중에 먹으려고 머리 위에 올려놓은 거야 우리 보리? 이거 뭐야? 아, 귀여워. 이거 뭐야? 아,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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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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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laughs> 귀여워. 역시 초밥은 씹고 뜯어야 제맛이지. 아, 나중에 먹는 다음에 왜 지금 먹어? 야, 나중에 먹는 다음에 지금 먹냐고. 본격 초밥 먹는 강아지다. 초밥 먹는 강아지 등장. 와, 엄청 잘 뜯는다. 밥부터 드시고. 무슨 초밥이야, 보리야? 무슨 초밥이야? 이거 줄은 뜯으면 안 돼, 보리야. 머리띠 한 번 더 해야지, 우리. 응? 머리띠 한 번만 더 하자. 딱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더. 딱 한 번만 할게. 딱 한 번만 할게. 딱 한 번만 할게. 제발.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도망간다, 도망간다. 딱 한 번만 해보면 안 돼? 보리야. 한 번만 할게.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한 번만 할게. 딱 한 번만 할게. 가만히 있어봐. 보리 가만히 있어봐. 슈. 귀여워. 보리야, 너 머리가 털이 너무 많아갖고 잘 안 된다. 됐다. 와, 진짜 예쁘다. 귀여워. 보리야, 딱 한 번만 할게. 딱 한 번만 씌워보면 안 돼? 딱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할게. 제발. 딱 한 번만 머리 써보자. 응? 한 번만 머리 써보면 안 돼? 딱 한 번만 머리 써보면 안 돼? 한 번만. 딱 한 번만. 오, 이뻐, 이뻐. 아고 이뻐, 아고 이뻐. 아, 예뻐. 기다려, 이러고. 기다려봐, 잠깐만. 아, 진짜 예쁘다, 우리 보리. 와, 여신이다, 여신. 와, 시집 가겠는데? 시집 가겠는데, 보리야? 아, 카메라 한 번만 봐주세요. 이쪽 한번 봐주세요. 아이고, 이뻐. 진짜 이뻐. 완전 이뻐. 보리야. <laughs> 또 뜯었어, 또 뜯었어. 다 뜯어지겠어. 너 때문에.
오빠가 고르고 골라서 겨우 산 건데 초밥 먹기만 하고 먹을 줄만 알고 꾸밀 줄은 모르는 바보보리. 초밥을 먹어야지 왜 자꾸 끈을 먹으려 그래. 와, 안 놔주는 거 봐. 짱. <laughs> 보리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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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딱. 귀여워. 초밥 던지기. <laughs> 똥꼬바. 엉덩이. 푸짐한 보리 엉덩이. 보리야, 너 몰래 뭐 먹어? 이리 갖고 와봐. 이리 갖고 와봐. 너 몰래 뭐 먹어? 오빠랑 같이 먹자. 빨리 와. 같이 먹게. 일로 갖고 와. 같이 먹게. 일로 갖고 오라고. 일로 갖고 와. 같이 먹게. 혼자 먹지 말고 치사하게. 빨리 가져와. 같이 먹게. 가져와 빨리. 야, 비싼 거라고 혼자 다 먹냐 초밥? 옳지. 옳지. 가져오는 게 아니었구만. 맛있냐? 초밥 맛있어? 줄을 왜 다 뜯어놔? 너 머리띠인데 그거 다 망가지겠다. 야, 뜯어진 소리 났어 방금. 일로 와봐 빨리. 얼른 와봐 일로. 일로 와봐 얼른. 얼른 와봐. 얼른 갖고 와 일로. 아 이뻐. 검사. 다행히 안 뜯어졌다. 다음에 또 몰래 머리띠 할 거야. 다음에 또 몰래 머리띠 해버릴 거라고. 머리띠 해버릴 거라고. 해버릴 거야. 머리띠 해버릴 거야. 머리띠 해버릴 거라고. 야구. 보리 보리 쌀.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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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laughs> 귀여워. 다음에 오빠 또 머리띠 해줄게. 알겠지? 이렇게 머리띠 해줄게. 이렇게 머리띠 해줄게. 귀여워.